모으던 전지훈련장에서 발생한 사건에 팬들은 충격에 휩싸였습니다.
그래서 식초를 좀 넣어야 돼.
식초가 어떤 거였지?
언니 커피도 한 잔 안 먹고?
이거죠, 식초.
사진에는 롯데그룹이 자사 호텔 조리장들
나 커피 안 먹어.
식초 이거죠.
어, 맞아.
음식을 지원했다고 밝힌 날.
응?
사건이 불거진 십삼 일은 롯데 손정민 회장이 노조 모두에 대한 아낌없는 지원을 해왔다는 사실이 뒤늦게 조명되며
응. 열두 시 넘어서 먹으니까 잠이 안 와.
난 지금 한 잔 먹었는데.
찬사를 받기도 한 날이었습니다.
너무 많은데?
연합뉴스티비 백기령입니다.
그럼 이거 줄게.
그저께도 커피숍에 가서 밥 먹고 가서 커피숍에
조금밖에 안 들어가.
조금 많아, 조금.
가서 한 잔에서 반 조금 먹었는데 그거 그거 먹었다고 해서 잠이 열,
그래, 괜찮아.
이게 무슨 맛일지 한번 고민 좀 해볼게요.
한 시까지 잠이 꼬박 자고 열한 시에 누워 있는데
이거 섞어.
셔키, 샤키.
쉐키, 쉐키. 자,
사람들 여기 다 이러는 거야.
어제 한 시 반에 커피숍에서 밥 먹고 한 시 반에 가서 커피숍에 한 요만큼이나 먹었나 한 잔 안 먹었어.
자, 칼 벗고 탕수육 나오면 탕수육이랑 같이 먹어. 알겠지?
컵에다 큰 컵에다가 도자기에다가 많이
식초를 좀 뿌리고.
요즘에는 그렇게 많이 못 먹는데 일단 식혜하고 조금만 따라주면 돼. 컵을 하나 갖고 다녀.
이거 좀 내려갈까?
조금 다녀.
그저께는 그래서 레몬 레몬 따서 가지고
이게 난가?
레몬.
어떤 게 낫냐? 올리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이렇게?
오늘은 언니 전날이다. 날씨가 너무 좋다.
됐어?
응. 명절 때까지 춥지 않고.
사이다 줘? 아, 물부터 마셔. 물 맛있어.
이거, 이거 가래가 나오는 거.
똑바로 앉아. 의자 똑바로 하고 가까이. 그래.
으,
더 땡겨, 의자. 됐어, 됐어.
성공한 됐어요?
어. 됐어, 이제. <laughs>
진짜 사장님 진짜 많네?
어?
사장님 진짜 많네?
이거 다 여기 사장님이 그린 거야, 사진.
조금 따라줘? 내 옛날에 그 언니네 갔어. 어제 열받아갖고 못 보냈어.
하는데.
왜냐면 이모는 그 소시적으로 그래서
잘 안 되네.
사장님이 싸봤더라고.
<laughs> 이게 낫겠다.
나는 이걸 했는데. 아, 가져갔더니 지랄을 하는 거야.
이 자리가. 응.
붙여오지 않았다. 모양이 틀리잖아. 내가 붙인 거하고.
그것도 아닌 것 같은데.
여기까지 올라오고.
오랜만에 하니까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
아, 네가 해라. 그래, 그래.
지는 아무것도 안 해. 이거 밥하고 국 끓이는 거밖에 없었는데 우리가 다 갈라갖고 해먹거든.
이렇게. 엄마 나 밥.
건부치고 나는 샐러드 같은 건데 고기 들어가면 돈 많이 들어가잖아.
아, 배고프다.
식이도 거기 과일하고 닭다리.
그지? 단무지 하나 먹어볼래?
이게 나온다, 탕수육.
이거 이거 우리 안 좋아?
탕수육 나온다고? 응.
내가 안 좋아. 화려하고 이거 누가
맛있게 드세요.
네.
그래서 이렇게 꺼내는 거야.
넌 찍먹이야?
왜, 왜, 왜 막 뭐라고 그러는 거야?
찍먹이야, 부먹이야?
차갑다고?
저요?
어.
전 당연히 찍먹.
어. 그러니까 내가 뭐라는지 알아? 그럼 누가 붙이지?
아빠는 부먹인데.
고기 딱 올라오면 또 싸발이 가는 그랬더니 신랑 붙였어요?
그럼 반만, 반만 분다?
제가 안 붙이고. 그러면 선생님이 앞에 나 신랑하고 싸워갖고 안 붙이는데 사내 안 사는 개지랄하는 거 여기로 전화가 왔잖아.
자,
그래서 우리 집에서 붙이려니까 짜증나잖아, 나도. 그래서 돈 주고 갖다 붙여놨더니 고맙다고 해서 붙여. 돈만 주면 좋아하니 여기다 맞춰놨지?
뜨거운데?
차 세워놓고 그냥 갖다 붙여놓은 건데.
가위도 갖고 와야 돼.
이들은 어떻게 보면 오늘 왔잖아.
아, 아빠 가위.
지금 신랑 맨날 엄마하고 만난다. 또 어떤 꿀떡 꺼내냐, 이거. 차가 있으니까 이런 데로 간 거야. 우리 차 없으면 뭐 차 타고 다니는 거. 안 그래? 우리 신랑이 운전하고 뭐 화려하게 다 돌아다니고. 그것도 언니 저거 참았어. 참고 그냥 나 혼자 막 지랄하고
응? 자, 잘라줄게.
그냥 말도 좀 예쁘게 해야지. 그 같이 밖에 가고 무식한 거하고 우리가 집구석 언니, 야, 집구석이라고 하지 말고 집이라 그래.
좀 짜장면 나왔고. 음.
왜 또 지랄한다 그래.
안 잘라도 되는데, 이 정도.
그렇게 말 함부로 하고 그 속도 안 들어가서 그래. 우리 며느리가 너 안 좋아해. 그랬더니 신랑이. 아유, 유연하게 우리가 말을 이쁘게 하지. 왜 그렇게 해? 이런다. 왜 좀 많이 어, 미안해요. 나보고 지랄한다 그러고요. 집구석에서 완전 예의 지 남편한테. 빨리 돈, 돈 뭐라고. 알아요, 뭐, 알았어. 말을 너가.
그냥? 근데 요즘에 진짜 너 아빠한테, 아빠 먼저 드세요를 안 한다.
나는 우리 신랑이 좀
옛날에 잘하더니.
내가 우리 동생 딸내미가 있거든요.
음.
뜨거워?
한 번만 두 번 때를
야, 찍먹이라면 이거를 찍어서 먹어야지, 소스를.
전 이게, 이게 찍먹.
올려놨다가 한 번만 딱 시간 시간을 그랬거든.
그게 찍먹이야?
뚜껑도 다시마 한 몇 개 나오면 그냥 삶아서 널어버리고.
음.
그냥 이렇게 삶으면
아, 진짜 옛날 소스네, 이거.
애들은 식구는 이만큼 먹어. 아침도 저녁에 먹고. 그러니까 자기가 안 좋아하는 어머 빨래가 많이 나왔네.
이거 너무 옛날 소스예요.
이거를 이렇게 가고, 이거를 여기다 놓고,
음, 국물을
음.
이거 좀 가까이 해.
아니, 지금까지 몰라.
그럼 되네.
나
자, 사이다 한잔 하셔.
아니,
<laughs>
했다라는 추측이 이제 한 번 더 전해지고 있습니다.
저번에 그
이미 음주 상태에서 이런 약물을 복합적으로 복용하면 위험할 수 있다는 부분을 알고 있었고요. 또 중요한 지점은 이미 지난해 십이월 한 차례 이 남성이 해당 음료를 먹고 의식을 잃었다는 사정도 인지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좋게 생각하면 좋고 나쁘게 생각하면 나쁘고 그러니 내가 아무리 상태 뭐 십삼 년이고 십사 년이고
그런데 그 이후에 오히려 과감하게
맛있네.
산다 산다 안 그러는
<clears throat>
용량을 더 늘려서 범행을
거지.
음.
그 신앙 있을 때도 없을 때도.
이어갔다면 충분히 사망을 예견하고 있었고 오히려 어찌 보자면
아, 이번에는 한 번 해. 해도 돼.
야, 양파도 하나 먹어.
사망에까지 이르도록 하기 위해서 용량을 늘려서 더
우리 아들이 뭐라고 했으니까 더 안 되겠지.
아빠는 큰 거 하나 먹고.
추론이 가능하기 때문에 치사 살인의 고의 기술은 충분히 가능한 상황으로 보여집니다.
내가 그 생각 허브선에서 일으킨 게 그 기준이라도 전화를 기준이라도 안 안
말씀주신 것처럼 피해자 김 씨 작년에 약물을 먹였을 때 사망까지는 예상 못했다라고
네, 맛있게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동기 확인을 위해서 프로파일링과 사이코패스 검사를 하는데 이러한 좀 심리 분석 결과가 실제 재판이나 좀 형량에
짜장면 나왔다.
커피 한 잔씩 사드려요?
응?
곱빼기.
음료수 드려요? 커피 드려요?
지가
다 벗어 드셔.
나 먹었어요? 연이는 커피 안 먹어. 잠 안 잔다.
상식적으로 납득하기 어려운 부분이기 때문입니다.
참 고우시네. 같은 아파트에 사시나 봐요.
특히 이 모텔 연쇄 사망 피해자는 범행
여기 사단지.
고운 사람 아니면 같이
얼만큼 줘?
응, 이쁜 미인하고 만나야지.
많이 먹을까? 조금 먹을까?
됩니다.
이 언니가 말하는 거
이 정도 정도?
먼저
이 정도.
구덕이 언니는 소피아 로렌 닮았.
문자를 모텔에서
소피아 로렌.
뭐? 야,
이쁘지는 않으나 얼굴 까마잡잡하는데
좀 자르자.
누구?
소피아 로렌, 엘리자베스 테일러.
누가?
<laughs> 구덕이 얼굴 까마잡잡하고 소피아 로렌 닮았.
음, 잘라.
그 이쁘잖아.
어, 예쁘잖아 하시고 이 언니는 더 이뻐.
그 뭐가 더 이쁘대? 뭐가 뭐가 이뻐?
엘리자베스 테일러.
<laughs> 저 떡하고 떡
<laughs>
또 사면 되니까 먹어? 떡 줘?
많이 드셔. <laughs>
나 오늘
어떤 감정이 필요한
그냥 부먹을 해. 그거 봐. 귀찮지?
동네니까 오는 거지.
다 부어.
동네 사람이지.
좁으니까 이렇게 해.
그래도 명절이라고 하나
이 소스 먹고 싶어.
그래, 이거 찍어 먹으면 돼. 이거랑 같이.
양형될 가능성은 좀 높지 않아 보이고요.
자,
오히려 굉장히
내가 탕수육에 소스 다 부으면 그러면
네. 어우, 졸음이 오네.
이번 어떤 양형에 있어서 불리하게 판작될 수밖에 없는 요소가 아닐까 싶습니다.
바빠서 잠을 못 자는 거지.
어저께 모임해갖고요. 얘 아빠가 늦게 들어왔어요.
자, 짜장면 줄게.
와, 기다리, 문 열리고 자다 기다리다 한 새벽 세 시에 잠들었더니
자, 가보자.
적용을 검토하는 부분이 가장 우선적으로
에이스에서 오래, 오래 사셨어요?
네. 마지막으로
에이스에서요?
네.
동두천에서 오래 살았죠.
굉장히 짧은 시간 내에 연달아 지금 세 명의 피해자가 발생을 했습니다.
에이스에서는 지금 십삼 년?
첫 번째 피해자 같은 경우에는 다행히 이제 삼 일 정도에 이르렀고
동천 어디에서 오래 사셨어요?
뭐 여기 여기 세현 삼동에서도 살고 단독주택에서 많이 살았어요.
아, 아 저쪽에요?
네네.
다른 또 피해자가 있었던 것은 아닌지
좋은 데 사셨네요.
<laughs> 여기서 오십오 년을 살았는데.
범행도 충분히 있었던 상황으로 보이기 때문에요. 추가 피해자에 대한 확인도
그럼 이쪽으로 시집 오셨네요.
네, 여기로.
지금 이제 상해치사 혐의를 받고 있잖아요.
오케이.
그러니까 어떤 부분이 좀 결정적으로 작용을 한다면 살인은
바꿀 가능성, 노선 교수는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고의성입니다. 지금 피의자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그러니까 피해자가
아빠도 먹어보자. 짜장면.
저기 시, 시장에 사람 많아요?
본인이 고의를 위해서 당시
안 되잖아, 그건.
네, 중앙시장이요.
정하려고 했다라는 취지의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아주, 어머, 오늘 이렇게 가봤더니 제사도
물론 이건 법원에서 볼 때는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하게끔 다 해놨어.
그냥 갖다가 지내게끔 해놨더라고요.
독약 독약 같은 경우는
어, 어, 어디쯤에 있어요, 그 집이?
어?
직접적으로 먹이려고 했다면 독박 살인의
어, 어느 동네에 있어요? 줄리만두 지나서.
거기 그 들어가면
교사가 될 수도 수 있는데
아, 메인 통로?
메인
간장 소스 더 만들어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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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안정제, 진정제
아주, 아주
소스?
성분의
네.
고기도 다 해놓고
약을 먹였다는 점이
알았어.
아주 그냥, 그냥 그대로 갖다가 뭐, 뭐,
살인의 고의가 가능성이 일부 있지만 이와 같은 경우는 그렇게 보이지 않습니다.
간장 넣고,
그치, 지내기만 하면 되는 거지.
지내기만 하면 되겠더라고.
치사하게 이를 정도의 용량을
요즘 그런, 그런 반찬,
그리고
굳이 투약하는
거, 반찬 가게 박스 쓰는 것도 괜찮아요.
네, 네, 아주.
있지만
그러니까
경제, 경제 살리기 위해서.
고춧가루 넣고,
젊은 사람들은 그렇게 다 그냥 그대로 그냥 옮- 옮겼다가 그냥 놓기만 하면 되겠더라고.
어떻게 일어난다는 건 아니죠. 용량을 점점 늘려갔다는 점이 살인의 고의를 가진 보지 않냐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딸도 반찬 사 먹잖아. 김장했는데 가지가지 났더라.
네.
식초를 넣어서,
자, 알겠습니다.
응.
다음 이슈 살펴보도록
그러니까 이제 명절 되면요, 이제
아, 니, 니가 쉐킷쉐킷 해.
비트코인이 최근 계속
즐게 재밌게 노는 거로 해야 돼.
서울 강남
음식을 하는데 힘들게 말고, 예, 식구들 만나면 맛있는 거 먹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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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거 섞어. 소스 아빠가 만들었으니까.
예, 즐기고 그렇게 가게 돼.
즐기고 놀고 그냥 막 그날도 우리 애들 또 와서 다 시켜.
예,
집에 있는 거 예, 갈비하고
그렇죠. 이거는 굉장히
응.
코다리 내가 맛있게 하거든. 그 그거는 그거는 이제 술안주에다가 이제 먹고는
그러니까 도박으로 도박을 했던 비트코인을 언제부터 도박을
맞아요. 술 한잔하고 맛있는 거 하고,
예, 예, 예.
확인을 해보고
그냥 다 시켜 또
그러면
과정에서 지금 이 사건이 비트코인을
자기네가 또 먹고 싶은 거.
그래서 식구들이 오면은
나
이렇게 하면 돼요?
재밌게
응?
이 정도면 됐어요?
나 술 좀만 먹어.
어.
술, 내 다음에 그 말 또 하는 거래. 언니 나 술 사줬냐? 술 한 번도 안 사먹고 술 좀만 먹어봐.
소스 얼마나 맛있어?
담배는 끊어.
물론
<laughs> 영상 말 재밌게 잘해.
담배가 더 화장실 갔는데 담배 냄새 엄청 난다.
불분명해서 수사가 중지된 상황이었기 때문에
창문이 열렸는데도
나 우리 아빠 친구들 모임했는데
수사가 멈추고 있으니
어, 담배 냄새 미쳤다.
이, 이 가게도 지금 쫙 세웠거든.
아, 지금도 화장실에서 담배 피는 사람 있어요. 여기 가게 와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끔 있어요, 가끔.
아니 지금 가다 대는데 머리가 나
어, 지금은 여기, 여기,
그리고 여기 지금 우리 가게 앞에도 엄청나.
거기다 이렇게 붙여놨어요. 금연이라고 붙여놨는데도.
비트코인을
담배 냄새 엄청 나.
어.
보니까 이 유에스비, 이
담배 여기서 폈는지 아니 냄새나.
아니, 요즘 여자들은요, 옛날에는 여자들이 담배 피면 그 차, 그 뒤에서 이렇게 숨어서 피더니, 이제는 젊은 아이가 길에 다니면서도 이- 이러고 다니던데.
중앙지갑 자체가 지난해 은퇴를 하려고
예, 근데 이제 또 자꾸 그렇게 자꾸 보니까
아, 오랜만에 왔지, 여기.
뭐 운전하면서도 피는데.
어?
그러려니 해요.
맛있네.
의해서
아니, 할아버지 지팡이 짚고 그 앞에 지나가는데도 서서 아주,
고유자가 있어서 비밀키 인증
그, 그거 말고요. 공공장소 가면 담배 피는 데 있잖아요.
가능성은 여전히
거기서밖에 못 피잖아요? 할아버지부터 애까지 같이 펴.
아유, 그거는 진짜 보기, 아니, 남자는 그렇다고 치도 여자는,
어? 아니, 어쩔 수가 없잖아요. 거기, 아니, 거기 공공장소에서 그 금연구역을 지정했기 때문에 거기 외에는 못 펴요.
그렇다면 왜 이천십사 년에
근데 거기서 나이 많은 사람하고 손자 같은 애들하고 같이 피는 거야, 거기.
이 부분이 지금 개인
아, 근데 그거는 안 좋, 담배 안 좋더라고요.
많이 바르면 짜, 그 간장이라서.
근데 거기
그렇다고 또 잔소리하면은
그래요.
뒤에서 막 애들이 막 욕을 하면 충격받는 거예요.
아니, 나,
너, 너는 알아?
그래도 애들이
담배를 딱 피고 있잖아. 거기서 담배 피는 것까지 있어. 야, 신호, 야, 어디다 침뱉어? 그랬더니 뭐라잖아. 아이씨, 나 재수없어. 이래. 그러니까는 우리 아들이 있다가 엄마, 엄마 혼자 다니다 맞아 죽어, 막. 이 담배 왜 가?
집에서 삼겹살 먹자니까.
아니야, 나 하나, 나 아는 할아버지, 그 할아버지도 아니에요.
짜장면이 먹고 싶었어?
육십, 육십일곱 뭐, 그때 벌써 한 사 년 전에 여기 소래산 일요일 날 회사 안 가고 노는 날에 내가 거기 운동한다고 갔더니 중학교 한 일, 이 학년쯤 되겠더래요.
그러지 않아도 아빠가 아까 옛날 거 영상 올렸는데, 짜장면. 자, 오늘 토요일이야.
예, 신발만 딱 깔고 셋이가 낙엽이 떨어진 데서 셋이가 담배를 피우고 있더래요.
오늘 왠지 느낌이 좋으니까 이따가 로또를 사러 가자. <laughs> 너가 번호 찍어봐.
그러니까 이제 그 아파트가 올라가서 운동하러 올라가면서 그렇게
저번에는 꽝, 꽝 됐잖아. 너가 찍어갖고.
아빠 하세요.
심한 말도 안 했대요.
아빠가 해?
네,
예.
너희 학생 여기가 낙엽들이 이렇게 쌓여 있는데,
좋아.
조심하라고.
응, 응, 내려가서 땅 있는 데서 담배 피냐고 담배 사고 그러더니 한 놈이 당신이 나 담배 사줬냐고 주먹으로 그냥 내려
억울할까 봐.
어, 때렸다고?
치더래. 그러더니 또 두 놈이 또 와갖고는 때려갖고는 회사를 그분이 한 번도 결근을 안 하는데 결근을 했더래요.
팔 조심해서 단다. 밑에.
일요일 날, 일요일 날.
팔 밑에 단다고 짜장면.
정도.
예, 일요일 날이래요. 그 산에 운동하러
너무
야,
올라가다가.
정신적인 충격에.
네, 그래가지고 세 놈이 때렸으니 육십일곱 살, 어, 육십,
그러니까 신고라도 해야지.
그 신고해서 잡아야죠.
자, 양파도 하나 먹어주지.
신고해도 못 잡. 어, 어떻게 생겨? 그놈이 그놈 같고 학, 학생이 학생이 어디서, 어디서 다니는지도
어느 학교 다니는지 모르고.
그러니까 말을 하지 말아요, 우리 아들이.
모르지.
맞아 죽는다고 날 보고 엄마, 너 일로 와봐, 이 기집애야.
아니, 그래서
뭐? 나 뭐 재수없다고. 아이, 그냥 아이씨, 나 재수없어.
음.
왜? 너 일로 와봐. 너 나한테 지금 뭐라 그랬니? 그러니까 싸가지 없는 놈의 기집애. 우리 아들.
머리 파마한 거 마음에 들어?
엄마, 나 없으면 엄마 맞아 죽으니까 아무 소리 안 하는
<laughs>
아니, 그래가지고, 아니, 심한 말도 안 했지. 학생이니까, 학생, 여기 낙엽이 이렇게 많으니까, 이 학생 날
자, 턱하고 닦아,
누가 담배
연명해서
너.
사주냐고 그 지랄을
내려가서 담배를 피라고. 그때, 그때, 그건, 그것도 뭐, 그때 심한 말 안
자,
아니, 요, 요즘 예전,
했잖아요.
사이다.
예전에 그 저도 젊었을 때 애들이 담배 쫙 피우고 있어요.
그거 물 마시는데 물도 좀 마셔.
근데 이제 우리는 담배 필 때 어느 정도 지나가면 숨잖아요. 그러면 그 정도만 해도 괜찮은데 가든지 말든지 피면서 야, 담배만 줬냐? 내가 <laughs> 웃으면서
그래가지고 그분이 맞아갖고 육주 진단이 나가고요.
생돈으로 가네. 말 한 번 잘못해갖고.
야, 육주 나왔어요?
예. 예. 아니, 회사를 안 나왔더래요.
아빠, 한 그릇이요?
결근 한 번도 안 하신 분이.
응?
한 그릇이요?
그래서 이제 회사 직원들이 이제 그 집을
이거 하나.
한 그릇?
찾아갔더니 며느리가 아유, 저 아버님 병원에 계셔요.
응. 곱빼기인데?
그러더래요. 그래서 왜 병원에 계시냐니까 이제 그런 얘기를 하더래요.
어, 저런 거 잡았어야 되는데.
근데 못 잡죠. 누가 얼, 얼굴을, 예, 얼굴을 봐도 어떻게, 그, 어, 그놈의 그놈 같고.
그렇죠. 그놈이 그놈 같고.
그래가지고 세상에, 어, 뭐 눈이, 뭐 눈이 여기가 뭐 여섯 발을 뜯었대나.
여기 만두도 있네. 하나 만두 줄게.
눈도 눈알 그거 검은 범죄 안 다친 애가
어,
자,
큰일 날 뻔했네.
장이 장이 그냥 저 뭐야 터져가지고.
그만.
그 서산에 카메라가 없나?
어.
없지. 저 위에 옛날에는 없었어. 그 옛날에는.
그래도, 그래도 잡으려고 하면 잡을 수 있어.
그런데 저기 경찰서에서 거기서 와서 그, 이제 그 자리 그 자리에서 했는데 못, 못 잡는 거야.
됐어. 맛있어?
네.
나 이거, 이거 언니, 내, 내 핸드폰 훔쳐가갖고, 이거 가방 여기다 하는데 훔쳐갔잖아.
탕수육도. 아빠, 아빠가 만들어준 탕수육 진짜 맛있어요.
한 달 걸렸어. 이거 잡는데, 이거 팔아서 돌려갖고, 씨씨가 돌려놨잖아.
아, 그래. 그래봐야 고춧가루하고 간장하고 식초인데 뭘.
이거 두 개를 돌려줬잖아. 그래갖고, 돈이 있으니까 이놈의 가방채 가져가고 안 주는 거야. 그래갖고는 신랑이 일곱 번이 전화가 온 거야. 회사에서, 사무실에서. 그래서 나보고 병신같이 잊어버렸다고 승질나는 거야. 나한테 전화도 안 받고, 아들한테도 해도 안 받고. 짝, 내 핸드폰 안 빌려줘. 그 짱깨 배달하는 아저씨 아저씨 잠깐만 줘봐요. 아, 핸드폰 좀 빌려줘봐요. 나 지금 경찰서에 신고를 해야 되겠다고. 거기서 막 기다렸다. 전화가 있어야지. 그러니까 뭐라고 하니까 아무도 안 받는 거야. 근데 우리 아들이 엄마 도둑놈이 훔쳐가라고 훔쳐가는 거야.
젓가락질 잘해봐. 배웠잖아. 이제 학교 가는데 조금 있으면 학교 가는데 젓가락질도 좀 똑바로 하고 그래야지.
무슨 병신 같아. 니네 아빠가 나보고 병신같이 돌아다니고 돈 잊어버리고 핸드폰 잊어버렸단다. 열받아갖고 막 죽을 뻔하고 이 할부도 안 끝났는데 이걸 두 개를 준 거야. 그 열받지.
아,
그래갖고 장애자는 시에서 돌봐줘.
오, 맛이
너
이 새끼가 팔아먹고 기억이 안 난다는 거. 덮어버렸어.
아, 기억이 안 난다. 장애인이에?
응.
아, 장애인이 주셨어?
응. 그리고 거기에 돈이 있으니까 안 주는 거야. 그 돈은 안 줘도 되니까 이 핸드폰만 빌려, 돌려달라고 사백 원까지 준다고 나한테. 근데 있잖아. 이 대가리가 다 썼다고. 그럼 그 집 가르쳐달라고 경찰한테 그랬더니 그거는 할 수 없대. 가서 집에 가서 두 번, 세 번을 수사를 해도 핸드폰이 안 나와. 집에 가서 다 뒤져. 그래서 내가 집 가르쳐달라고 그랬거든? 그랬더니 그건 안 된대.
그렇게 하면 짜, 이 아저씨야.
그 엄마한테 전화가 온 거야.
달걀은
줘. 아빠 먹게. 딴 거 먹어.
사과 받을 필요도 없고 내 핸드폰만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달라고.
아,
맛있던데?
그랬더니 시에서
짜지 그렇게 먹으면.
한번 드셔보세요.
장애자들은 덮어.
아, 싫어.
제발.
아, 싫다고.
나보고 병신들 잊어버렸다는 거야.
아, 싫어, 싫어.
먹다고 했으니까,
에이, 진짜.
근데 팔아먹은 거야.
먹는다고 했으니까 먹어야죠.
병신들이 머리가 좋잖아요. 대가리가.
아우, 짜. 야, 이 녀석아.
언니 봐봐. 우리 같이 이렇게 말을 잘하잖아.
짜잖아.
그럼 내숭은 안 빼잖아. 말도 안 하고 생글생글 웃으면서 그런 것들이 쫓아가.
난 맛있기만 한다.
간장 조금만 발라야지.
안 하고 잘 하면서. 내숭 빼. 아, 오늘 날씨가 너무 따뜻하다. 음식이 다 식이네.
못 날이야.
봄날이에요.
오늘 뭔 날이야?
야, 그래, 여기 와갖고 바지락 죽을 뻔해서 추워서.
짜장면 더.
뭔 날이야?
근데 양말
네.
칠층 여자가 왔었어요?
아니, 나 혼자 와서 칠 층 여자 잘 안 만나. 나는
요새 요, 요쪽에 장판에 그게 안 들어와요.
나는 그 생각을 못 한 거야.
젓가락, 젓가락질을 좀 잘해봐라.
아씨 얼어 죽을 뻔했어. 양말인데.
아유, 야.
아니, 나는 안 추운 거야. 근데 춥다고 춥다. 뭐가 추워요?
그래서 내가 양말을 여기서 빌려서 신었다. 근데 안 갖다 줬어 아직까지. 아씨 뒤진다. 칠 층 여자는 어떻게 만나냐? 만나는 게 아니야.
너 양말 안 신고 왔었어?
아, 신고 왔는데 다 찢어 죽을 뻔했다. 아, 너 냉방에
<laughs>
어, 실수.
앉았었어.
왜 거기 앉았었어? 여기 저기 앉았지.
아, 몰라.
햇볕 들어오는 데서.
너무 잘게 잘랐나?
주원이는 만두도 막 직접 빚는다던데.
누구?
아, 칠 층 여자.
잘해, 젓가락질을.
아, 집에서 하면 좋지.
아니, 걔는 지가 맞다니까 지 동생들이 다
근데,
응.
오잖아.
예.
그 재미로 하시는 거지.
아니, 근데 그거 집에서 할 수 있으면 하면 좋은데,
아니, 음식 잘해, 걔.
응, 은근 잘해.
나는 음식을 못 알아.
그게 아니라 돈 조금 들어가려고 집에서 다 하는 게 다
음.
엄청 알뜰해.
푸짐하잖아. 우리 여자 돈 많을 거야.
안 하니까 점점 노잼이 그냥.
그치?
아니, 여기서 그렇게 추운 거 처음 들어봤어. 여기는 내가 발이 싫어가지고.
여기 불이 안 뜨겁다고?
아, 지금 말고 그때 엄청 추웠어, 언니.
여기, 여기 불.
지금은 괜찮은데 장판이 장판 열선이 거기 안 깔려서 그래.
아,
아니, 그러니까 다음에 오면요, 안 좋게 운전하세요.
예, 그 안 좋게 돼.
야, 근데 여기 앉고 나 여기 앉았다 얼어 죽을 뻔했다.
예.
아 거기는 좋아요?
내가 얘랑 나랑 좋아서 앉아있어서
고기다.
아,
계속
아니, 우리는 따뜻하니까 그거 몰라.
따뜻해서 앉아있는 건데 둘이 좋아서 앉아있는 거야.
그 나는 얼어 죽을 뻔했다?
양파.
그 여자는 내가 이제 우연히 다니다 시장에 가잖아. 그거 만나. 그럼 저기서 호떡 먹고 여기서 뭐 탕수육 먹던가 뭐. 응?
실층 여자도 잘 먹지.
짜장면 먹고 잘 먹지.
음, 김치가
그때 나 배 터져 죽을 뻔했다. 밥을 안 먹었대. 그래서 가서 호떡을 사줬다. 그러니까 둘이 하나씩 먹었잖아. 여기 와서 또 시키니까 나는 배가 터져 죽지.
그쵸. 억지로 드시려면 체하지. 맞아. 엄청 알뜰하셔.
그러면서 또 뭐라는지 알아? 언니는 미리 불러야지.
그만.
먹다가 부르면 내가 가냐 또 이지라는 거였어.
더 찍으면 짜.
그래서, 그래서 내가 탕수육 시켜서 갖다 줬잖아. 잘 먹더라. 맛있어. 막걸리를 먹었어. 그 남자가 뭐 나보고 먹으라. 여기서 시커 먹고 가지고 막걸리가 들어가? 못 먹어요. 나 배 터져 죽어요. 나 집에 올라갔지.
지금은 미술 안 그러셔요?
자기 들리잖아.
요즘은 뭐 잘 안 그리지 이제.
아, 이제 진짜 형아 된 것 같다.
언니 이제 그만 그려야 돼. 천장까지 붙여야 돼.
자세가 딱 형아 같아.
나더러 천장까지 그리래.
이제 애기 아니네.
아유, 그림만 그리고 있으면 굶어 죽는데.
그지?
누가
아니 이거 그림 그려서
애기야?
봄에 갖다 전시회 갖다 팔아 그랬어.
애기야?
아이고,
치매는 안 걸리게. 여기 그리고 있잖아. 여기 밑에. 여기 문장 밑에 있어.
봐봐, 밑에도 있어.
입에 있어서 대답 못 하는 거지.
뭐 그림 붙일 데가 없어서
여기도 있잖아.
또 우리 여기 저 손님으로 오시는 분이 액자를 해준다고 그림을 하나 또 갖고 왔어요.
<laughs> 대답 못 할 때 얘기해야지. 애기야. 아니야?
하나 갖고 갖다
액자를 맞춰준다고.
애기 아니야?
아니 이거
우리 집에 있는 거 갖고 왔어요.
아유, 손이 저렇게 큰데 무슨 애기야.
집에 갖고 가는데
아빠 손만 하네, 진짜.
아빠 손만한가요?
노란색이 예쁘지.
아빠 손보다 더 큰 것 같은데.
그냥 만나는 게 아니라 돌아다니다 보면은
머리가 단단한 거요?
머리는 더 크다, 네가.
또 우리 이거 먹고 응.
아, 또 우연히 만나게 돼.
그래서 나보고 뭐라 하는 거야, 한쪽 거다. 언니 가서 혼자, 야, 내가 먹으려고 그러냐?
머리는 아빠보다 네가 더 크잖아.
단단하기도 하고 아빠.
돌아다니다 보면 배고프면은 그냥 들어가서 운동 갔다 여기 와서 밥 먹고 그냥 올라가고 그래.
음.
그래가지고 어떤 전화를 하라.
너 초등학교도 안 들어갔는데
아빠 몇 그릇이에요?
그전에는 내려왔었어. 근데 신랑이 있어가지고 안
뭘?
몇 그릇이에요?
내려오더라고.
아빠 두 번 먹었어.
아저씨 계시니까.
두 그릇?
그러면서 나, 나보고 하는 소리야.
아니, 두 번 먹었다고.
언니, 거기 가기 전에 전화를 해야지.
이거 먹으면 돼, 다.
거기서 먹으면서 전화를 하고 계단에 잘 내려왔잖아.
더 먹으면 남아.
내가 전화하면, 그지?
먹을 땐 네 있는 것만 먹어. 욕심만 부리지 말고.
만나기 전에 오셨나 봐.
아우, 다리 엄청 아프신 것 같은데. 누가? 그 언니. 신발 신는데 그냥 이게 다리 아파. 어, 그래서
욕심만 많아갖고. 고기가 또 없네?
얘기를 안 해. 떨어졌어, 누룽지.
고기 주려고 그러는. 감자만 있네, 감자만.
여러분, 이렇게 안
응?
누룽지 되게 많아.
들어보겠습니다.
맛있는 거 너무
자, 여기 있다. 자, 고기다.
좀 한 잔 더 먹어.
그 양파 하나.
대단하시다, 언니가.
자, 양파 하나 먹어주고.
그러면서 언니는 아니야, 안 뜨거워.
뜨겁지 않으세요?
그래, 형아는 그렇게 양, 양파도 먹고 그러는 거야.
나보고 됐다고. 거기다 도장 사주래.
편식하고 막 그러면 안 되지.
간장이.
안 당겼어요. 아우. 어서오세요.
보세요.
그치, 먹어야 밥 사줬어, 경희 가서. 사표 사주고 김밥 사주고. 어머, 그냥 엄청 쳤었어.
조심하세요.
아빠 얘기했지, 아까 전에. 응? 강 아빠 왜? 소스가 없어?
예, 생각보다 많이 없어요.
근데
아빠가 아까 얘기했지. 아빠 꿈에 어저께 강인이가 분명히 아빠랑 옆에서 자고 있었는데
뭐 먹어야 돼요?
똑똑똑 밖에서 누가 똑똑똑 문을 두들겼다고.
음.
볶음밥 아니면 짬뽕 드셨다면서. 둘 중에 하나.
아니야, 그건 아니야.
새우볶음밥이요?
있더라?
근데 똑똑똑 하고 이렇게 했는데 꿈에서 아빠는 누워 있었는데 문을 안 열어줬거든? 근데 강인이 가갖고 네가 가갖고 문을 열어줬는데 나쁜 사람이 너를 데리고 갔다니까?
배고파. 어, 빼고.
새우볶음밥.
근데 아빠 쫓아가니까 없어졌어.
바로 없어졌죠.
응.
약간 들고 뛰어내린 거요.
아, 너도? 너 아는 사람이었어?
집에서 하는 좀 싸고 먹으면 조금씩 그래.
아빠 꿈인지 네가 어떻게 알아?
하는 거는 다 한 번밖에 안 돼서.
나 꿈이 좀 이상하니까 로또를 한 장 사러 가자고.
야, 동생들하고 다 오잖아.
그래서 얘
잘 먹고 가세요.
무슨 번호가 뭐가 뭐가 나올 것 같아? 일 번부터 사십오 번 중에서 세 개만 딱 뽑아봐.
아빠, 나는 해,
어? 어.
이거 하나 떨어졌잖아.
칠이 뭐예요?
누룽지 잖아.
어?
칠은 행운이요?
어, 럭키 세븐, 오케이. 칠.
칠칠칠칠 한번 가볼까?
아니, 세 가지를 고르라고. 자, 로또 번호를 한번 뽑아줘봐.
아빠, 거기서 칠십도 있어요?
아니, 사십오 까지밖에 없다니까.
칠십오?
그래, 오늘 만약에 네가 맞히면 난리 나는 거야.
제발.
일 번부터 사십오 번까지 세 개.
그러면 나는 칠십사, 이제 십칠 이렇게 골라야겠다.
칠, 십칠. 또 한 개 더.
이십칠.
다리도 엄청 아파 보여.
내 다리 저기 무릎이랑 수술했잖아.
럭키 세븐?
이십칠?
잘 먹었습니다.
칠, 십칠, 이십칠? 어, 칠칠칠. 오케이, 알았어. 오늘 그렇게 한번 사보자. 칠, 십칠, 이십칠.
이거 복, 복권 당첨되면 대박인데.
<clears throat> 칠, 십칠, 이십칠 나올 것 같아?
아니요?
아니야, 네 생각대로 해. 좋아. 느낌이 좋아.
난 느낌이 안 좋을 것 같은데.
물 마셔, 이제.
아빠, 저는 느낌이 안 좋을 것 같아요.
네가 골랐잖아. 그렇게 하면 어떡해. 야, 네가 고른 건데 그 누구나.
돈도 줘야 돼요?
어?
돈.
돈?
예.
응.
그 틀리면 돈도 줘야 돼요?
틀리면 돈 안 주지. 틀리면 그냥 망한 거지.
그러면 돈, 돈도 안 해도 돼요?
돈 내야지. 돈 내고 네가 맞추면 돈을 주는 거고, 못 맞추면 돈을 날리는 거지. 재미로 한번 해보는 거야.
전, 전재산으로 오면요?
야, 얼른 먹어. 똑바로 앉아서. 똑바로 바로 앉아서 먹어야지. 삐딱하게 앉지 말고. 가영아, 똑바로 앉아. 바로. 삐딱하게 앉지 말고.
그렇죠?
밥 먹으러 드릴 거예요?
예, 오늘 저기 명절이니까 좀 반찬. 아, 전도 있었는데 냉장고에 또 넣어놔버렸네.
음. 저는 우리 매장도 많아요.
아, 전 하셨어요?
하고 있어요.
아, 그래요? 아, 잘하셨네.
그래도 조금 있다.
아, 자동차 반찬 통해서 해요.
어, 그 전에 전하고 나물 종류 거기서 샀는데 언제부터 안 하시더라고.
어? 계속 했는데?
계속 했어요?
네.
한번 들려봐야 돼. 가격도 착해, 마트도.
음.
음. 배불러?
예.
<laughs> 네 그릇에 있는 거 다 먹어야지.
오늘 근데 날씨 진짜 좋다. 봄 같지가 않아.
응?
봄 날씨 같아, 오늘. 등산 가기 딱 좋은 날씨인데. 등산 갈 걸 그랬다. 똑바로 안 지라니까. 응. 등산 가는 게 나을 뻔, 날 뻔했어. 요즘에 등산 안 가갖고 <clears throat> 아주 체력이 별로지. 아주 안 좋지. 배도 많이 나오고. 살도 찌고. 운동도 못하고. 어, 운동은 계속 해야 돼, 열심히.
아빠 한 시간이에요, 지금?
내일은, <clears throat> 내일은 김밥 싸갖고 등산 가자.
아우, 배불러.
아우, 배불러?
아빠 너무 배불러요.
또 그만 먹어.
네?
음, 오늘 영상 끝.
여러분, 이따가 돌아오겠습니다.
<laughs> 자, 영상 끝.
Let's you.